네, T트렌드 강재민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항상 뭐 재밌는 거를 갖고 오시는데, 그죠?
네.
어, 요즘 좀 뜸했어요. 어, 오늘 아, 한 가지가 약간 좀 보이긴 하는데, 자, 오늘 아이템 어떤 겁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
음,
저희가 사실 해외여행이나 뭐 국내 여행이든 갈 때 이제 호텔을 예약을 하지 않습니까?
음, 합니까?
어, 하죠.
보통 뭐 여행사 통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이제 차 기자님은 조금 이제 부자니까 알아서 해라.
음, 네. <laughs> 참, 야, 저기 큰일 날 말씀을.
나는, 예,
저는요, 일 년에 해외여행을 한 번도 못 가요.
예, 예,
왜냐하면 해외여행을 가면 티타임을 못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저는 단 한 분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라도 방송을 쉬지 않습니다.
호텔 예약을 도와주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업계에 제가 생각했을 때 거의 끝판왕격인 서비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음. 끝판왕?
우리가 이제 삼 개월 전에 예를 들어서 해외 호텔 예약을 했다고 치면은 그 삼 개월 동안 체크, 체크인 하기 전까지 가격 변동이 굉장히 심합니다.
예.
오토메이션, 자동화해가지고 거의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체크인하기 바로 전까지 모니터링을 해서 어, 만약에 가격이 굉장히 싸졌다.
예. 음.
여기서 말하는 기준은 너가 이십 퍼센트의 그 호텔 예약비를 줄일 수 있다면은 그때 우리가 자동으로 그걸 예약을 해주고 너가 기존에 예약했던 그 예약은 자동으로 우리가 취소를 해주겠다.
음. 취소해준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어, 자동으로 자기가, 자기네들이 그런 어떤 엔진을 돌려서 그런, 어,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은 바로 예약을 하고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는데요.
예. 음.
아이디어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어, 이 프로세스가 굉장히 심플해요. 막 가입하고 뭐 들어가서 확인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예약을 할 때, 호텔 예약을 할 때 보통 confirmation을 하는 이메일을 받습니다.
예. 네.
그 예약 확인 메일이죠, 보통.
그렇죠.
그래서 그 호텔에서 예약 확인 메일이 날라오는데 그거를 바로 이 회사에 이제 계정이 있습니다.
음.
이메일 계정으로 forwarding을 해서 이메일로 보내주면 돼요. 이게 좀 활성화가 되면은 조금 뭐랄까요, 굉장히 싫어할 수 있겠죠. 일단 아까 말씀드린, 예, 일단 아까 말씀드린 호텔 aggregator들은 가격, 수익 자체가 잃어버리는 거가 되고요.
호텔 입장에서는요. 음. 음흠.
그리고 호텔 뭐 체인들 있지 않습니까? 거대 호텔 체인들은 관리 비용이 굉장히 늘어나겠죠.
그렇네요.
막 수시로 막 부킹이 변동되고 이러면은 예, 관리 비용이 굉장히 비-, 늘어날 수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호텔 업계에 이게 만약에 활성화가 된다면 공공의 적이 될 수, 예, 그런 아이템이다.
어. 그렇네요. 예. 음. 공공의 적이 될 수 있겠네요. 뭐 호텔 예약업계의 끝판왕이라기보다는 호텔 예약업계의 어, 이단아, 어?
예, 그렇죠.
호텔 예약업계에서 음, 없어져야 할 대상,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하지만 저는 마음에 듭니다. 예.
예. 사실 우리 소비자들이 마음에 들어하는 건 오래 못 가요. 수익 모델은.
고객이 만약에 이십 퍼센트 이상 절감을 했다, 비용을.
네. 음.
그러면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를 자기네들이 수수료로 가져갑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 절감한 금액에서 예,
아, 한마디로 참, 어, 남의, 남이 만들어 온 이 어떤 서비스 영역에서 또 한 번 치고 들어가서 어, 고객을 뺏어오는, 어,
예, 네네, 예. 그런데 그렇죠. 근데 고객 입장에서 나쁠 게 없는 게요. 내가 이미 절감했어요. 얘네 덕분에 이십 퍼센트를 절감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십 퍼센트를 떼어주는 것 자체가 그렇게 큰 비용이 아닌 거죠.
예. 음, 음. 음. 이게 얼마나 현실 가능한 이야기인지는 어, 모르겠어요.
음, 제가 <laughs> 알겠습니다.
저로서는. 예. <laughs> 저로서는 모르겠습니다.
예.
어, 아무튼 어, 이 아이디어 이랬다는 거, 어, 그 정도만 좀 알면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자, 두 번째 아이템은 어떤 거죠?
아, 우리가 뭐 에이에이다, 트리플 에이다 이런 건전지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예. 많이 쓰죠. 일회용 건전지.
예, 이 건전지를 오백 개 산 거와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몬스터 건전지가 나왔습니다. 여 옆에 단자가 들어있어요. 유에스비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아답터에 연결한다든지 노트북에 바로 연결해서 충전을 하고요.
예. 음, 음. 어.
이거를 충전해서 리차지를 하면서 오백 회까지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건전지 쓰다가 충전지라는 게 나왔었습니다. 예, 그때 충전기도 따로 판매를 했어요.
나왔죠. 그렇죠.
같이.
팔았죠. 네.
그래서 그거를 따로 충전을 해서 뭐 워크맨이라든지 뭐 저희가 많이 이용을 했지 않습니까?
뭐 해야 돼요? 예. 네. 예.
근데, 어, 이게 효율이 떨어져요. 아시겠지만 바-, 자주 쓰다 보면 방전이 돼가지고 예, 예.
아니, 효율도 떨어지지만요.
귀찮죠. 예, 귀찮아요.
귀찮아서 안 해요. 귀찮아서.
귀찮아요.
아니, 그거 언제 일일이 그 충전합니까, 그거를. 예.
귀찮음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비용을 별로, 비용을 굉장히 크게 생각하시는 분이고, 돈이 많으면, 원래 돈이 많은 사람은 그래요.
예. <laughs> 참.
제가 알기로.
야, 오늘, 네.
저처럼 이렇게 싸게 뭐라도 사보려고 막 찾아다니는 사람들은 귀찮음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비용을 순수히 다 지-, 수-, 이렇게 지불하고요.
예, 예. 어.
금전적인 걸 비용을 낮추려고 하는데, 이제 부자들은 사실 어떤 귀찮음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 비용을 그냥, 예.
어허. 예. 야, 정말 저 일회용 건전지 뭐 몇 개 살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부자라는 소리를 듣다니. 야.
이 회사의 취지는 뭐냐면요.
예.
일단 거-, 버려지는 건전지 있지 않습니까? 일회용 건전지들.
예.
이게 엄청난 환경오염의 주역이라는 거죠, 또. 예, 그래서, 어, 이걸 계속해서 버리는데 그러지 말고 오백 회까지 쓸 수 있으니까 뭐 환경을 생각해서라도 또 쓰고, 쓰는 것도 굉장히 습관을 그, 가지는 것도 좋다라는 말을 하고 있고요.
음. 예. 어.
실제로 여러분들의 그 비용도 절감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굉장히, 어, 좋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문제는 말이죠. 배터리는 안전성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런 기술적인 것들은 이미 다 검증이 끝난 상태 제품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사실 출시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음. 음흠. 효율은 괜찮다는 얘기예요?
네.
아, 예.
신청을 했는데 여름에 보내준대요.
아니, 국내 회사라면서요.
국내 회사인데 그런, 예.
아니, 찾아가시면 되잖아요. 자, 이 방송을 보시는 관계자 여러분은 T트렌드 이 코너에 건전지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그럼 저희가 한번 검증을 해서, 어, 검증을 해서 한번 다시 한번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검증한다 그러면 안 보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건전지를 통해서 발상의 전환을 했다는 점, 그 부분은 좀 어느 정도 평가할 수 있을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재밌는 이야기 하신다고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티타임 오늘은 이 공유경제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게 딱 이것이 정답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걸 확인했는데요. 앞으로 미래 사회의 아이티 비즈니스 모델은 공유경제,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